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월드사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은 지금 아침인데 제가 요즘 영상을 안 올리고 있잖아요. 근데 솔직히 생각이 안 나요. 뭐 올릴지. 근데 요즘에 이제 신작이 생겼는데 제가 바로 이 다이노 메카를 아예 완전히 다른 메카로 바꿔버릴 겁니다. 그래서 작업은 완전히 길 것 같으니까 제가 이거 작업 끝날 때까지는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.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제가 이걸 완성하면 바로 리뷰하고 그 다음에 또 리뷰, 리뷰, 리뷰 계속 할게요. 한 제가 일주일 동안은 한 시간은 아마도 일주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1, 2차는 뼈대 만들고 3, 4차는 살 붙이는 작업, 5, 6, 7은 무장 만드는 작업으로 진행될 거기 때문에 그건 좀 기대해 주시고, 그럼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거 다 만들어 오겠습니다. 안녕.